전세계 최고 거래소 바이낸스에서 작정하고 베이비도지코인을 밀어주기 시작했습니다. 여러가지 밈코인들 중에서도 콕 집어서 베이비도지에 대해 shout out 해주고 있는데요. 특히 바이낸스에서는 베이비도지의 야심작 퍼피펀에 대한 폭발적인 관심을 보여주면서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해 본인들이 홍보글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바이낸스의 코멘트를 보면 앞으로 베이비도지가 얼마나 폭등하고 비상할 수 있는지 자세히 체크해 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번 소식 놓치지 마세요. 이번에 퍼피펀을 소개하면서 당연히 바이낸스 본인들의 mainnet인 BNB 체인을 퍼피펀이 사용한다라는 점을 부각하며 밈코인을 생성하고 거래하는데 매우 간소하고 밈코인 투자자들에게 친화적인 경험을 제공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요 특징들을 설명해줬는데 짧게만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용 친화적인 인터페이스. 정말 쉽게 누구나 밈코인을 발행할 수 있는 점을 강조했고, 두 번째는 lockup 기능을 소개하며 밈코인 사기 위험이 원천적으로 불가능하다라는 안정성까지 이야기해주고 있으며 향후 참여자들에게 풍부한 airdrop을 지원하는 커뮤니티 친화적인 장점도 이야기해주고 나아가 베이비도지코인의 생태계와의 통합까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 정도만 해도 대놓고 빨아주는 것 같죠? 그리고 또 바이낸스에서 직접 베이비도지의 퍼피펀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친절하게 설명해주고 있는데 퍼피펀에서 유동성이 22BNB까지 도달하면 베이비도지 스왑이나 팬케이크스왑에 상장할 수 있다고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는 전부 바이낸스 체인 기반이기에 본인들의 홍보로도 볼 수 있으나 결국 모든 이야기는 베이비도지를 가리키고 있죠. 더 대박인 건 바이낸스에서 직접 BNB 체인의 퍼피펀을 솔라나의 펌프펀과 트론의 썸펌프와 비교하면서 단점은 없고 장점만 존재한다라는 말과 함께 성장할 수밖에 없는 플랫폼 DApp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전세계 1위 거래소, 전세계 시장 점유율 50%가 넘는 최대 집단에서 베이비도지의 퍼피펀을 대놓고 밀어주고 있습니다. 저는 솔라나와 트론을 견제하는 최대의 수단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퍼피펀이 BNB 체인에서 작동하는 플랫폼이기에 퍼피펀의 흥행은 곧 바이낸스의 수익 증가이기 때문에 바이낸스 입장에서는 퍼피펀의 흥행을 기대하고 있겠죠. 그리고 이 퍼피펀 플랫폼은 우리의 베이비도지코인이 자체적으로 만든 DApp입니다. 앞으로 베이비도지가 하락하면 어떡하지? 의 고민이 아니라 얼마나 올라갈까? 라는 고민만 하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퍼피펀 외에 수많은 호재들도 오늘 모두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2주가 넘는 시간 동안 우리의 베이비도지코인은 플러스 50% 이상 급반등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폭등의 서막이 왜 열리게 되는지 진정한 홀더분들이라면 집중해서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최근 상승세는 너무나 반갑지만 올해 베이비도지코인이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낸 건 맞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제가 너무 걱정할 필요 없다고 누차 강조해왔었죠. 베이비도지가 이렇게까지 하락한 건 토큰의 내재적인 가치가 훼손된 게 아니라 그냥 전세계 암호화폐 시장과 증권시장까지 다같이 박살났었기 때문에 그에 따른 자연스러운 하락 동조를 보여줬던 것뿐입니다. 그 이상 그 이하도 없습니다. 본격적인 상승은 이제부터 시작이고 우리는 4개월 전 가격까지만 되찾아도 지금부터 약 4배 이상의 폭발적인 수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점이 당연히 끝은 아니겠죠. 홀더분들이라면 잘 아시는 내용인데요. 베이비도지코인은 탄생 이래로 4개월 전에 역사적인 신고점을 기록했었습니다. 수많은 호재들이 존재했었으나 역사적 신고점을 기록해준 주된 요인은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 영향이 가장 컸었죠. 이때의 상승이 저는 절대로 거품이나 투기성 상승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저희는 밈코인을 투자하는 사람들입니다. 어떤 이유건 간에 스스로 대박이라고 생각할 만큼의 수익만 나오면 됩니다. 4개월 전 미니 불장에서 도지코인은 머스크가 이름까지도 도지인 미국의 핵심 부서에 수장이 된 엄청난 호재가 있었음에도 역사적인 신고점 근처까지도 상승하지 못했으며 그 뒤를 따르는 시바이누 코인도 시바리움의 엄청난 생태계 성장을 이뤄냈음에도 신고점 기록에 한참 못 미치는 상승만 있었는데 밈코인 섹터에서는 유독 베이비도지코인만 사상 최고가를 기록해줬습니다. 이게 정말 거품이고 한때 나와준 투기적인 상승일까요? 여러분들 지금의 코인 시장은 정말 많이 성숙해져 있습니다. 시세가 상승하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존재하기 때문이고 베이비도지의 최근 신고점 기록은 타당한 이유들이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해서 체크해주세요. 일론 머스크의 코인 지갑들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정말 충격적인 건 머스크가 특정 밈코인을 대량으로 매수하고 있는 소식입니다. 공교롭게도 최근 머스크는 미국 정부 효율성 부서, 일명 도지부서를 곧 떠날 것이라는 이슈가 나온 직후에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 지갑에서 오랜만에 비트코인이 이동하기 시작했고 그의 또 다른 회사 스페이스X에서도 비트코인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머스크의 전세계 공룡급 두 가지 회사가 소유한 코인 지갑에서는 과거에 테슬라에서 44,000개 그리고 스페이스X에서 28,000개나 비트코인을 보유했었는데 이는 하나로 10조 원 이상의 수준까지도 기록했었습니다. 하지만 이 물량들 중에 일부분을 팔아왔었죠. 그리고 머스크의 지갑들에서는 새로운 토큰들이 이제 막 추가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는 머스크의 개인 지갑으로 추정되는 주소에 도지코인을 포함한 시바이누, 페페 등의 밈코인들이 큰 금액 규모로 이동되고 있는데 당장 테슬라와 스페이스X에 공개된 지갑으로 이동시키지 않는 건 머스크가 현재 아직까지는 미국 정부 부서를 움직이는 내각에 있기 때문입니다. 자칭 도지파더라고도 하며 그렇게도 찬양해오던 도지코인을 최근 공식 결제수단으로 채택할 계획이 없다고 하며 도지부서 역시 도지코인과 우연하게 이름만 일치했을 뿐 아무런 연관이 없다고 했습니다. 대외적으로는 말이죠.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머스크가 수장으로 정치 행보를 시작한 미국 정부 효율성 부서 도지부서가 정말 도지코인과 아무런 연관성이 없어 보이나요? 머스크의 밈코인으로 선택될 토큰이 저는 역사상 전례 없는 폭등률을 기록하며 새로운 부의 재분배가 일어나고 투자의 기회를 잡은 사람들에게 인생역전을 가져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머스크의 암호화폐 행보만 7년째 연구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된 내용으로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소유하고 있는 인공지능 기업 XAI가 소셜미디어 플랫폼인 구트위터 X를 인수했습니다. 지금 이 소식이 암호화폐 밈코인 시장에 어떤 파장을 불러오고 있는지 우리는 가장 우선적으로 집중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머스크는 정말로 지구인이 아닌 것 같습니다. 복제인간처럼 자신의 회사들로 깔아놓은 판때기에서도 여러가지를 융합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 인수합병 소식에 가장 먼저 엄청난 급등을 보여준 밈코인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XAI에서 트위터 X를 인수한다는 소식이 발표되자마자 폭주했던 주인공은 바인코인이라는 밈코인인데요. 이 배경에도 역시나 머스크가 묻어 있었습니다. 이제 XAI가 바인을 소유하고 있고 이걸 어떻게 해야 할까? 라는 질문에 친히 머스크가 답변을 해줬는데 자유롭게 그것을 수행하라고 의미심장한 메시지를 날렸습니다. 이 직후 바인 밈코인은 더 많이 계속 떡상하기 시작했죠. 이를 두고 진정한 머스크의 밈코인이 바인코인이냐는 질문들이 쏟아지며 밈코인 시장의 판도를 흔들었는데 사실은 좀 너무 과장되고 비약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저는 정말로 단순히 밈적인 상승이라고 판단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본래 바인이라는 회사는 트위터나 페이스북에 공유하는 6초짜리 짧은 영상을 만들어내는 플랫폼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틱톡과 유사한 플랫폼인데 현재 바인은 미국에서는 이미 망한 플랫폼이지만 트럼프가 미국 내 틱톡 사용을 전면 금지하면서 바인 플랫폼의 재사용 가능성이 떠오르고 있고 공교롭게도 바인은 본래 트위터 X에서 인수했던 플랫폼이었습니다. 실제로 머스크는 올해 초 바인 플랫폼의 부활을 예고하기도 했었죠. 바로 이 바인 플랫폼의 공동창업자 루스가 장난삼아 바인 밈코인을 만들어냈는데 지금 이 이슈를 어거지로 붙여서 투기적 상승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거 말고는 전혀 연관성이 없습니다. 하지만 벌써 바인코인의 잠재력을 이야기하면서 머스크가 얼마나 지원해줄지, 그리고 바인이 돌아왔을 때 도지의 입지가 어떻게 될지, 바인의 창립자와의 유착관계 등으로 인한 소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건 머스크는 단 한 번도 바인코인에 대해서는 언급도 하지 않았고 관련성이 있는 모든 것에 직접적인 코멘트를 한 건 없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머스크의 밈코인으로 인정될 토큰이 누구인지 저와 함께 팩트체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또 다시 도지 디자이너라는 전세계 밈코인 선구자 트위터 X 게시글을 리트윗하면서 밈코인 섹터의 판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머스크는 일명 Uranus Project라는 천왕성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있으며 스페이스X의 우주선에 밈코인을 실어서 천왕성에 보내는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해당 코인이 과연 어떤 밈코인으로 선택이 될지 암호화폐 시장 전부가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말로 충격적인 소식인데요. 실제로 머스크는 천왕성 프로젝트를 성공시킬 수 있는 천문학적인 자금에 대해서 매우 흥미롭다고 이야기하며 누가 자금을 대고 있는지에 대해 코멘트했고 밈코인 재단들 중에 어떤 코인을 선정할지 매우 고민하는 듯한 사진 한 가지를 트위터 X에 바로 또 공개했습니다. 이미 벌써부터 머스크의 천왕성 프로젝트에 돈을 대겠다는 밈코인 재단들이 줄을 서고 있는 상황이고 저는 가능성이 제일 높은 5가지의 밈코인들을 이미 list up 해뒀습니다. 어떤 밈코인이 선정될지 저도 정말로 궁금하고 흥분을 감출 수 없을 정도로 기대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번에 머스크 밈코인 투자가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을 만큼의 파급력을 가지고 있다고 자신합니다. 어쩌면 두 번 없을 밈코인 투자의 기회, 천왕성 프로젝트의 주인공이 될 밈코인을 그 누구보다도 먼저 파악해서 구독자분들과 같이 제일 먼저 선점할 수 있도록 제가 실시간으로 체크해 드릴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미리 꼭 눌러두시기 바랍니다. 저 트레이더 K는 밈코인 투자에 인생을 바친 남자입니다. 특히나 머스크 관련된 밈코인들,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그리고 페페코인 등등의 투자로 이미 경제적인 성공을 이룬 트레이더죠. 밈코인 투자연구소라는 커뮤니티를 운영한 지도 벌써 3년째이고 여기에서는 구독자분들에게 그 어떤 요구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저 밈코인 투자에 진심이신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모여서 저와 함께 밈코인에 대한 연구, 공부, 소통 등등을 통해 서로 좋은 관점, 정보를 공유하는 커뮤니티이고 이번에 인생 역전을 가져올 수 있는 머스크 밈코인을 제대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해당 코인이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투자하지 않고 눈으로만 확인하셔도 아무 상관없으니까 지금 제가 띄워드린 010-2142-3026 번호로 문자 머스크라고 세 글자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제 커뮤니티 입장 바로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영상 이어서 시청해주세요. 최근에 공개한 머스크의 그록3 대표 심볼도 천왕성을 암시하는 듯한 로고를 선정할 정도로 머스크는 이번 프로젝트의 진심입니다. 밈코인의 아버지 머스크 밈코인에 대해서 오늘 정말로 중요한 이슈, 내용 하나씩 공개하겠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공식적으로 도지부서와 본인의 사업들인 트위터X와 그록 그리고 테슬라, 스페이스X, 솔라시티 등등의 앞으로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활용도를 고려하고 있다는 걸 알고 계실까요? 도지코인도 아니고 갑자기 무슨 시바이누에 대한 활용이냐고 말씀하시는 분들 분명 있으실 텐데 도지코인의 고유 토큰 구조를 아시는 분이라면 최소한 도지코인은 머스크의 코인이 될 수 없다라는 걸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아는 게 곧 힘이죠. 지금은 도지코인이 비트코인 다음 왕좌를 놓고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와 경쟁하고 있다고 보여질 수는 있으나 저는 시바이누가 머스크가 그리는 그림 일부분에만 해당이 되더라도 알트코인의 왕좌를 놓고 싸우는 밈코인은 도지가 아니라 시바이누가 될 겁니다. 생각만 해도 정말 설레이는 결과물이죠. 단순한 기대감이 아닌 실현 가능한 전망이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속 시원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공식적으로 트위터 X 그리고 그록 AI에 밈코인을 도입한다는 계획을 CEO를 통해 발표했습니다. 저는 정말로 충격적이었는데요. 지금 구글에 트위터 X 머니 도입이라고 검색만 해보셔도 25년 올해 새로운 결제 시스템인 엑스머니를 도입할 예정이라고 나오며 또 주요 내용의 엑스머니는 암호화폐 결제를 지원할 것이라고 정확히 명시하고 있습니다. 지금 해당 이슈 때문에 암호화폐 시장에 비상이 걸렸는데요. 벌써부터 머스크의 X에 과연 어떤 코인이 결제를 지원하게 될지 해외 외신들은 물론이고 정보력이 늦은 우리나라 언론에서도 머스크의 흥행 공식을 타고 폭등할 대박 코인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관심이 폭증하고 있습니다. 최근 시장 상황에도 불구하고 특히 밈코인 섹터에는 급격한 유동성이 들어와줬는데 바로 머스크 때문이라고 이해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아마도 모두가 알고 있으실 텐데요. 머스크가 트위터에 사용할 코인은 도지코인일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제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도지코인은 이미 재단의 손을 떠난 완전히 탈중앙화된 토큰이기에 더 이상 체인의 확장과 생태계 성장이 어려워서 머스크가 추구하는 트위터X, 그록 AI의 코인 프로젝트와는 거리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머스크는 지금 모든 사업들 중에서 가장 몰두하고 있는 트위터 그록 AI에 어떤 밈코인을 선택할까요? 혹시 시바이누 코인이 선택되지는 않을까? 혹은 페페코인은? 아니면 얼마 전에 샤라웃하며 폭등했던 베이비도지코인? 저는 지금 머스크가 선택할 밈코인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역전시킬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 제대로 한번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 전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X의 챗봇을 담당하는 그록3를 야심차게 공개하자마자 오랜 기간 시장을 잠식해오던 오픈AI의 챗GPT를 한방에 제쳤습니다. 머스크의 숙원이 이루어진 건데요. 일론 머스크와 오픈AI의 수장 샘 알트먼, 물론 두 인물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머스크가 대단한 건 모두가 알겠지만 예전부터 머스크에게 샘 알트먼은 눈의 가시였습니다. 오픈AI는 머스크와 샘 알트먼이 공동으로 창립했던 회사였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의 사업적 이념이 너무 달랐기에 일찍 헤어지게 됐는데 이때부터 트러블은 시작됐죠. 샘 알트먼은 오픈AI 사업을 영위하며 월드코인이라는 AI 코인까지 이미 전세계에 배포해뒀는데 동일하게 머스크의 계획에도 코인 프로젝트는 예전부터 있었습니다. 이전까지는 정말로 분통이 터졌겠지만 이제 머스크도 트위터 X, 그록을 통해서 자신의 사업에 적극적으로 활용할 밈코인을 선정하거나 직접 발행할 수 있는 마지막 단계에 다다랐습니다. 여러분들 코인 투자자라면 이 내용 절대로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이는 가능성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현실입니다. 미국 대통령 트럼프도 밈코인을 발행했고 그걸 자신의 트위터에 직접 홍보도 하면서 시장에 정말 충격적인 결과를 불러왔죠. 하지만 트럼프는 본인의 밈코인을 어떤 분야에 활용하기 위해서 만든 수단이 아니라 단순 밈적인 토큰으로 전락하게 방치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코인에 접근하는 이유 자체가 다릅니다. 실제로 사용하기 위한 수단, 오늘 인생 역전이 될 수 있는 머스크 코인 하나씩 저와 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리의 시바이누 코인과 베이비도지 코인은 앞으로 머스크의 행보에 따라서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할 겁니다. 과연 일론 머스크의 어떤 그림으로 비상할 수 있을지 자세히 들어가 볼게요. 새해부터 밈코인 투자자들이 다시 한번 열광하는 머스크의 트위터 행보가 정말 대단했습니다. 하루 만에 3841% 폭등하는 밈코인부터 시작해서 10배, 20배 이상 폭등하는 밈코인들이 쏟아졌는데요. 우리나라 공중파 뉴스에서도 머스크의 트위터 요동으로 코인판이 뒤흔들린다는 이슈를 전달할 정도로 머스크의 영향력은 정말로 다시 한번 대단하다는 걸 느낄 수 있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머스크의 덕을 정말 많이 보고 계셨을 텐데요. 아주 잠시였지만 머스크의 트위터 사진과 이름이 캐키우스 막시무스라는 이름으로 변경하고 페페 밈계열의 대표인 개구리 사진을 등록했었습니다. 그 직후 아직은 신규 밈코인인 캐키우스 막시무스 코인은 한순간에 3841% 40배 가까운 폭등을 보여주며 우리 구독자분들을 설레이게 만들었죠. 벌써부터 해외 매체에서는 머스크가 다시 밈코인을 위대하게 만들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고 머스크가 앞으로 관심 가질 밈코인에 대해서 미친듯이 열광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머스크가 도지코인, 시바이누, 베이비도지도 아니고 페페코인을 유독 언급해줘서 속상하고 아쉬운 밈코인 투자자들 많으실 텐데요. 저도 처음에는 의아했었습니다. 수많은 밈코인들 중에서 평소에는 관심 없었던 페페코인을 왜 트윗했고 우리의 시바이누나 베이비도지에 대한 이야기는 왜 빠졌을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페페코인에 대한 언급을 자주 해줬기에 페페를 도지코인처럼 펌핑하기 위한 트윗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막을 자세히 파헤쳐보면 머스크의 트위터 X에서 출시한 XAI가 존재하는데 여기서 챗봇 AI가 그록이라는 플랫폼입니다. 궁극적으로는 이 그록에서 밈코인을 발행할 수 있다는 걸 홍보하기 위해서 페페를 머스크가 이용한 거죠. 그래도 페페코인은 이러한 트위터 게시글들 때문에 단기간 플러스 35% 급등이 나왔었습니다. 의도는 아니더라도 머스크의 파워는 이미 암호화폐 시장에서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죠. 그래도 머스크가 페페코인을 밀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그러면서 게시했던 이 밈코인 사진들이 모두 그록에서 발행한 거라고 강조했죠. 결국에 일론 머스크는 밈코인들의 이와 같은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면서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시장의 내러티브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고 이로 인해 수혜받는 밈코인들도 생기겠지만 반대로 가격 하락을 피할 수 없는 토큰들도 분명히 생겨날 겁니다. 맞습니다. 머스크는 이제 테슬라, 스페이스X, 솔라시티 등등의 사업 외에 암호화폐 산업으로도 적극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본인이 가진 무서운 AI라는 무기를 가지고 말이죠. 내가 정말 좋은 밈코인 플랫폼을 만들었는데 너네 한번 그록 AI에서 발행해볼래? 정말 대박날 수밖에 없을걸? 이라고 언급하는 순간 앞으로 새로운 밈코인의 탄생은 바로 여기에서만 이루어질 수 있다고 예상합니다. 절대로 과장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이유는요. 지금의 시가총액 1위 도지코인도 밈코인 절대왕좌에 앉아있을 수 있는 게 머스크의 파워라는 걸 부정할 수 있는 분들 아마 없을 겁니다. 결국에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머스크 본인이 가지고 있는 사업 분야에서 얼마나 더 많이 확장하여 암호화폐 생태계로 어떻게 진입을 하고 더 나아갈지가 포인트가 될 것이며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이겠지만 적어도 일론 머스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5년, 10년 이상 미래를 내다보는 능력이 탁월하기에 머스크의 등에 올라탈 밈코인들이 어떤 건지 혹은 어느 분야에 속해 있는지 파악하는 게 부자의 길로 가는 지름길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 트레이더 K는 밈코인 투자에 인생을 바친 남자입니다. 밈코인 투자연구소라는 커뮤니티를 운영한 지도 벌써 3년째이고 여기에서는 구독자분들에게 그 어떤 요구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저 밈코인 투자에 열정 있는 저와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모여서 밈코인에 대한 연구, 공부, 소통 등등을 통해 서로 좋은 관점, 정보를 공유하는 커뮤니티입니다. 특히 일론 머스크가 직접 주도하는 신규 밈코인에 대해서 전문으로 실시간 속보나 머스크 밈코인에 첫 번째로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가 밤을 새워 타이밍을 제공드릴 겁니다. 저의 커뮤니티 들어오시면 정말 도움 많이 되시리라 자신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010-2142-3026 번호로 문자 머스크라고 보내주시면 커뮤니티 입장, 조건 없이 도와드릴 겁니다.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커뮤니티에 들어오셨는데 별로 도움될 게 없다고 생각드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그냥 나가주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다만 한번 들어오신 분들은 계셔도 나가신 분들은 없으셨다는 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어필합니다. 열정 있고 저와 같이 인생을 바꿔보고 싶으신 투자자분들이라면 잠시 영상 정지해주시고 10초만 투자해보세요. 물론 우리의 시바이누와 베이비도지코인 앞으로 전망이 탄탄한 종목들이지만 머스크와 연관이 있게 가느냐 연관이 없이 가느냐 그 출발점에 따라서 시총의 위치가 달라진다고 생각하기에 더 집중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매우 충격적이죠. 베이비도지는 이제 전세계 최고 거래소 바이낸스 BNB체인에서 가장 큰 밈코인이 되었습니다. 특히 올해 정말로 놀라운 성적을 보여줬는데 베이비도지는 지금 일론 머스크가 대놓고 밀어주기 때문에 등에 딱 올라타서 아직도 한참 위에 있는 시바이누를 벌써 위협하고 있는데요. 물론 우리의 시바이누 코인 정말로 강력한 밈코인 중 하나임은 맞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한 매체에서 일론 머스크에게 시바이누 토큰을 보유하고 있냐고 질문했는데요. 난 없다라고 딱 잘라 대답해서 시바이누 홀더들에게 아쉬움을 샀었습니다. 지금까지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 지갑에는 비트코인을 제외하고는 그 어떤 코인도 보유하지 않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처음으로 테슬라의 지갑에서 밈코인 transaction 움직임이 포착되었는데요. 과연 어떤 종목이 선택되었고 지금부터 폭등의 길로 나아갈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베이비도지코인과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에게 오늘 충격적인 소식을 전달드리려고 합니다. 밈코인의 아버지, 대부라고 할 수 있는 일론 머스크가 지금 어떤 밈코인에 관심을 가지고 있을까요? 베이비도지와 시바이누 이 두 가지 밈코인은 과거부터 머스크의 사랑을 받고 있었던 코인이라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겁니다. 머스크가 언급만 한번 해줘도 최소 10배 이상 상승의 파급력이 만들어진다는 사실 모두가 잘 알고 계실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밈코인 투자로 성공하려면 머스크가 관심을 갖는 초기 밈코인을 선점하는 게 성공이라는 타이틀로 가는 흥행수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머스크가 묻기만 하면 급등, 폭등하는 밈코인들 너무나 매력적이죠. 최근에도 아주 좋은 사례가 있었습니다. 바로 귀엽기로 소문난 다람쥐 밈코인인 피넛코인인데요. 머스크 영향으로 시가총액 40위권까지 올라왔었던 말 그대로 미친 코인이 또 한 번 탄생해줬습니다. 이번에도 머스크의 트위터 게시글 하나가 이러한 폭등을 만들어낸 건데요. 정치적인 이유였으나 피넛코인을 위해 투표하라는 메시지와 피넛코인의 모델인 다람쥐와 밈코인 덕분에 미국이 구원받았다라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까지 던졌는데요. 트론의 창시자 저스틴 선까지 머스크의 트윗에 동조를 해줬습니다. 이로 인해서 피넛코인의 80원밖에 안 하던 가격이 약 일주일 만에 40배나 폭등하는 말 그대로 미친 폭등의 결과물을 또 한 번 머스크 효과로 이루어냈습니다. 이렇듯 머스크가 암호화폐 시장, 특히 밈코인 섹터를 좌지우지하는 인물이라는 걸 누구도 부정할 수 없을 겁니다. 지금의 도지코인도 머스크가 만들었다고 해도 절대로 과언이 아니겠죠. 시바이누도 머스크의 한마디에 하루아침에 65% 폭등하는 결과물을 자주 보셨을 것이며 베이비도지코인도 과거 머스크의 트위터 한방으로 단기간 10배 이상의 엄청난 폭등을 불러왔었습니다. 아직도 머스크가 밈코인과는 연관이 없다고 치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렇다면 일명 도지라고 불리우는 미국 정부효율성 부서의 수장으로 머스크가 어떻게 발탁이 되었으며 이름은 왜 하필 도지라고 끼워 맞췄을까요? 지금부터 머스크의 밈코인에 대한 장대한 계획을 저와 함께 파헤쳐보고 인생 졸업할 수 있는 수익 같이 만들어 봅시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